되지 않았네.
아, 나 녹화 중이야.
녹화 중이야? 어. 아, 그거를? 막장을?
에이 에이 막장이라니 얼마나 진지한데.
괜찮아.
나, 나 이제.
괜찮아.
미친.
히로님 잘 지킴.
아, 보였어요?
방금 보여. 괜찮아, 괜찮아. 적팀 그 누구냐?
야, 레이트랑 기억해줄게.
하랑, 하랑 썬칼 한 방에 가는 거.
진심 하락 아니 하락이 아니라
파워치자.
나야.
당연히 그걸 믿어?
기억해줄게. 빨리 공성해.
그래, 공성하자.
진짜 개빡침.
공성하는 중이야. 기억팀 공성 중이야.
그렇지.
그래 합니다.
알았다고.
단속하러 왔는데요.
히로님,
아, 너무하네.
경찰.
공성은
너무 셌나봐요.
내 레벨 봐. 내,
인생 레벨 왜 이래?
내 레벨 왜 이래?
극혐이야. 극혐이다.
개극혐. 샬럿 팽이무소?
아랑님아, 아랑님아,
어 뭐야?
네네네.
조심하세요.
미안.
아.
모자 유닉이야.
무서워라.
아, 모자연이면
왜 나가?
으아. 나 이게 치겠지?
용성.
강으라. 오.
놀랐어. 완전 놀랐어.
야, 로라스 캐리.
용성락 용성락 삼천 삼만 구천삼백육십삼
좋은 옷이에요.
<laughs>
용성락 삼만 뜸.
아, 창창? 없네. 야,
아, 꺼져.
여기서 여기서 농락하면은 바로 처음부터
아, 미안.
아,
딱 안 할게. 어, 야, 미쳤다, 저거.
왜요? 충고를 되게 잘 새겨들은 것 같지 않아요?
아님.
극방임 장갑 아니지 일장 일모?
뭐 누가 극방이라고?
뭐야 추적자 왜 이래? <laughs>
어, 나 방 다 탔어.
미친.
진짜 방타라니까, 진짜 방타.
야,
<laughs> 미아가 방이래.
착해. 야, 방타래.
거기 방엘리잖아.
미친, 저 방이랬지? 안, 안 잡아, 안 잡아, 안 잡아.
아, 미친 불프다.
미친.
거기 방엘리잖아. 방엘리.
좋아요.
Good.
용성. 용성, 아니야, 너 이제 그거 풀리자마자 용성 딸 거야.
회개하라 애교자들아.
<laughs>
애교자들.
해교자들, 해교자들, 해교자들.
어.
아,
뭐야, 정현이 어디 갔어?
저기 뒤에.
야, 이거 실해, 개우지.
위치렉 아닌데요?
아.
저 그대로 그 자리에 있었어요.
실 아닌데요?
아니야, 이제 전자기 튕기면 앞으로 와야 돼. 레이트 모르.
아, 앞으로 가야 되긴 하는데 그 밑에 누웠어요.
이똥, 씨. 아파.
좋은 옷이에요.
야, 빨리 기억혀, 기억혀!
여기서?
어, 기억혀!
싫어!
살려야지!
제자리 공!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느껴지나 이러는데?
아유, 섬광에 죽었어.
느껴지나 이러는데? 느껴지나 이러는데?
야, 근데 물카 한 방이네. 야.
원래 느껴지나 이러는데 느껴지나 이러는데 개꿀.
느껴지나래.
네.
형도 똑같아.
일, 일 번 타워 탐난다.
잡혔어야지. 제게 제게 잡기라는 말, 잡기가 제일 탐남.
안 돼! 내 거야, 저거!
최소 일 번 타워.
야, 내 거야.
아!
거기서라 이놈들. 거기서라 따따.
어, 게이지. 또 일 번.
야, 단체 한 방 나네?
겁나 세?
존나 세.
다섯 대 때리니까.
어? 안 돼! 엘리가 방이었어? 세상에. 우리 엘리 튀겼네?
아, 죄송해요.
어디 갔어?
날라봉.
네. 어, 맞았는데.
그만 먹고 갈게요. 좀 놔주세요.
네, 야!
놔달라.
누구야? 안녕?
어, 안녕!
아! 개 아파.
대박.
야, 나 좀 놔주면 안 돼?
아, 죽었어.
뭐야?
아, 어, 뭐야. 뭐야.
뭐 이상한 애가 와서 맞았어.
나 지금 아무나 물 각오를 하고 있어.
남, 남 물지 마.
나 레이튼 물고 싶어.
너라고. 어, 물어. 정민이가 못 물. 거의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니 왠지 올 것 같아서.
아니 혼자 시야로 보고 있는데
저리
나 먹는 거 건드려도
지금.
저리 가라고 저리 가라고 위협하는 거지.
돼. 놀았.
아니, 아! 죽었다.
따따!
아이고, 기궁.
야, 기억했어, 빨리. 야, 능파!
저리 가! 저리 가!
야, 야, 야.
저리 가!
뭐야, 이거.
정말
와.
안녕하세요.
있어.
기쁨.
야, 웃어줘. 제킬 웃어.
웃지마. 어, 천점 넘었다. 아싸.
어, 에이들.
에이드.
에이들. 야, 딱 천점이야, 에이들.
아싸.
오, 용광 나왔어, 빨리.
드래곤? 이 번? 아.
어, 뭐야, 이거.
아!
아,
잡았어?
내가 잡았지.
올.
약속의 날이 도래했도다.
누구야?
나오자마자 죽었어.
누구야?
레이트 레이트
<laughs> 누구야?
레이트 나 봤어.
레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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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갑니다.
레이트 공지한테 누웠어. 오.
아.
나 궁 한 대만 맞아줄 사람 없어.
근데 저거 내가 좀 많이 해봤거든. 저거 개재밌다. 저거 진짜 재밌어. 사람 있잖아. 궁 쓰는데 그냥 정면에 있다가 점프로 캔슬하는 거 진짜 재밌어.
개빡침, 개빡침.
레이트 하면서 그게 가장 재밌어.
막 그건 반응이야, 미친.
어디 갔어 로라스?
정리 빼고 다 가능.
로라스 저기 있다.
야, 로라스 이번, 야, 이번 깨기 전에 빨리 죽여.
망했다 진짜.
로라스야 이번 깨기 전에. 아니야, 아니야.
십육 데스야, 미친.
아, 미친 니마?
<laughs> 십육 데스래.
그나마 사람이래.
우리 그거 할래? 사람 마라톤?
엥? 아니.
어, 해볼래.
아, 나 그거 할래. 그거 하자. 우리 지뢰하자. 지뢰.
어, 지뢰 해볼래.
바둑, 바둑, 바둑.
세상에.
바둑하자.
아니야, 리그 오브 사이퍼즈 하자.
도움이 된 것 같아 다행이에요. 뭐, 뭔 사이퍼즈?